로또 1,181회차 예상번호 낙첨 기간 분석입니다. 낙첨 기간이란 로또 번호가 마지막으로 당첨된 이후 몇주 동안 연속으로 낙첨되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 정보를 통해 어떤 번호가 장기간 미출연 중인지 또는 최근에 자주 출연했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난 주 1,180회차 당첨 현황입니다. 낙첨 기간 0주에서 18번, 40번, 보너스 번호 3번, 낙첨 기간 1주에서 6번. 낙첨 기간 8주에서 12번, 낙첨 기간 11주에서 37번, 낙첨 기간 23주에서 41번이 당첨 번호로 출현했습니다. 전체 로또 당첨 번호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낙첨 기간 10주 미만 번호에서 4개 이상, 10주 이상 장기 미출현 번호에서 2개 이내가 포함된 조합이 92% 당첨 확률을 기록했습니다. 즉, 낙첨 10주 미만인 번호 위주로 4개 이상 10주 이상인 번호 2개 이내를 섞는 조합으로 구성하면 당첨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지난주에는 낙첨기간 10주 미만인 번호 4개, 10주 이상인 번호 2개가 출현했습니다. 전체로 또 당첨번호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낙첨기간 5주 이하 번호에서 3개에서 5개, 6주 이상 번호에서 1개에서 3개가 포함된 조합이 82% 당첨 확률을 기록했습니다. 즉, 낙첨기간 5주 이하 번호 위주로 3개에서 5개, 6주 이상 번호를 한 개에서 3 개를 섞는 방식으로 조합을 구성하면 당첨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지난주에는 낙첨 기간 5주 이하인 번호에서 3개, 6주 이상인 번호에서 3개가 출현했습니다. 전체로 또 당첨 번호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낙첨 기간이 동일한 번호 2개와 서로 다른 낙첨 기간을 가진 번호 4개로 구성된 조합 또는 서로 다른 낙첨 기간을 갖는 번호 6개로 구성된 조합이 75% 당첨 확률을 기록했습니다. 즉, 두 개의 번호는 같은 낙첨기간, 나머지 4 개는 각각 다른 낙첨기간으로 구성하거나, 또는 서로 다른 낙첨기간을 가진 번호 6개로 구성하면 당첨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지난주에는 동일 낙첨기간 2개, 서로 다른 낙첨기간 4개가 출현했습니다. 그럼, 이번주 낙첨기간을 알려드립니다. 낙첨기간 영주는 바로 직전 회차 1180회차에 당첨되었던 번호입니다. 3번, 6번, 12번, 18번, 37번, 40번, 41번입니다. 낙첨기간 1주인 번호는 16번, 21번, 24번, 44번입니다. 낙첨기간 2주인 번호는 5번, 11번, 17번, 27번, 43번입니다. 낙첨기간 3주인 번호는 7번, 15번, 19번입니다. 낙첨기간 4주인 번호는 9번, 29번, 30번, 35번입니다. 납첨 기간 5주인 번호는 4번, 8번, 31번, 32번, 42번입니다. 납첨 기간 6주인 번호는 14번, 22번, 36번, 39번입니다. 납첨 기간 7주인 번호는 1번, 20번입니다. 납첨 기간 8주인 번호는 45번입니다. 납첨 기간이 10주 이상인 번호는 13번 25번, 28번, 34번, 38번, 26번, 33번, 23번, 2번, 10번. 이렇게 총 10개 숫자입니다. 로또콤비 낙첨기간 당첨 예상번호를 참고하셔서 예상번호 추출과 최소 당첨보장 조합을 로또콤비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사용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번 주 로또 1등 행운의 주인공이 꼭 되실 거예요.